배추는 데쳐줍니다. 이제 배추를 데쳐줍니다. 밑둥부터, 밑둥부터 먼저 데쳐줍니다. 이제 전체 일 분 정도 데쳐줍니다. 육수를 내어줍니다. 멸치, 표고버섯, 마른 표고버섯 두 개, 건새우, 다시마 넣고 다시마는 십 분 후에 건져줍니다. 들어갈 각종 야채들 썰어줍니다. 요거는 팽이버섯 요 정도로 요렇게 요렇게 찢어주고, 당근도 부추 한 줌도 요렇게 크기로 썰어줍니다. 표고버섯도 썰어, 썰어서 사용합니다. 집에 있는 야채 다 넣으면 됩니다. 파프리카도 좋고 어묵도 좋습니다. 야채 다 썰었습니다. 데친 배추는 물기를 꼭 짜줍니다. 물기 꼭 짠 배추를 이제 부추도 넣고 당근도 좀 넣고 버섯도 넣고 이렇게 돌돌 말아줍니다.
이렇게 여기에 또 다른 방법으로도 소고기, 소고기도 좀 넣고 부추 넣고 포고버섯 넣고 당근 넣고 또 요렇게도 돌돌 말아줍니다. 또, 또 다르게 요렇게도 말아줍니다. 소고기 넣고 부추 넣고 팽이버섯, 포고버섯, 당근, 파프리카, 어묵도 넣으면 아주 좋습니다. 집에 똑 떨어져 보고 없었어. 마지막에 이렇게 썰어줍니다. 짠! <laughs> 다 말아서 썰어봅니다. 요렇게 다 썰어줍니다. 요거도 다 말고 다 썰었습니다. <laughs> 아이, 아주 예쁩니다. 소고기도 이렇게 말아보았습니다. 이제 전골 냄비에 맨 밑에 숙주 깔고 새우로, 새우는 가쪽으로 새우를 넣어야 시원한 맛, 새우 맛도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소고기도 말았는 것도 넣고 예쁘게 다 담았습니다. 아, 예뻐요. 아, 이제 여기에 아까 끓여놓은 육수를 붓고, 육수가 너무 많이 하면 모든 게 야채니까 물이 많이 생깁니다. 밑에도, 맨 밑에도 숙주나물을 깔았기 때문에 너무 많이 넣지 말고 적당한 붓고 이제 끓여봅니다. 이제 끓여줍니다. 보글보글보글, 오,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. 어이구야, 조금만 넣어도 야채가 많이 들어가서 물이 이만큼 생깁니다. 불을 좀 낮추고 숙주하고 소고기 익으라고 조금 끓여봅니다. 어, 새우도 익었고 소고기도 이제 다 익었습니다. 양념장을 만듭니다. 이거는 대파 송송 썰었습니다. 여기에 진간장 세 스푼, 매실청 한 스푼, 마늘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 들어갑니다. 식초 한 스푼, 그리고 통깨 넣으면 <laughs> 자, 이제 먹어보자. 짜잔! 그거는 소고기로 말한 거. 자, 찍어서 양념장 찍어서 먹어봐. 건강한 요리, 음식. 나는 뜨겁지? 소고기. 아, 자, 아, 뜨거워가. <laughs> 먹는 게. 간장에 탁 찍었어. 음, 맛있게 먹어보자. 이제 끝. 영상은 여기까지.